이어서 유월 셋째 주 인기가요 차트 십 위부터 사 위까지 알아볼까요?
네, 큰일 났어요, 큰일 났어요.
왜요?
아, 그분들이 나타났어요.
누구죠?
네, 케이팝 바다를 지배하는 해적왕
에이티즈 여러분, 환영합니다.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네, 안녕하세요, 에이티즈입니다.
네, 먼저 에이티즈의 보물, 오늘 생일이, 생일인 여상씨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양여상 생일 축하합니다.
한번 열어주세요.
열어달래.
오, 와우. 와우.
제가 지금까지 받아본 보석 중에 제일 큰, 사실 처음 받아보는 보석인데요.
와우. 어떤 게 보석이에요? 어떤 게? 이게 보석이에요? 이게 보석이에요?
이게 보석이죠? 에이티니가 보석입니다.
아!
네, 그리고 또 생, 생일 기념으로 멤버들의 보물 중에 한 가지를 뺏어올 수 있다면 어떤 걸 가져오시겠어요?
저는 우영이의 십자수가 새겨진 어, 좀 좋은 바지를 네, 가져오고 싶습니다. 네, 좀 비싼 그 바지요. 네.
어, 우영씨 생일 선물로 드릴 건가요?
아, 절대 그럴 일 없을 겁니다. 네.
아.
어. 네, 그럼 이번에 에이티즈 호의 숨겨둔 보물 레몬 드랍 소개해주세요.
네, 어, <laughs> 죄송합니다. 네. 여름에 딱 시원하게 즐기실 수 있는 노래라고 생각이 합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네, 청량의 섹시 한 방울을 떨어뜨린 매력을 제대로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럼 레몬 드랍에서 특별히 마음에 드는 포인트도 어떤 부분인지 궁금한데요.
어, 저는 제 파트에서는 다 같이 분위기 띄워주실 수 있어요.
아, 그럼요, 그럼요.
입에 담기에 넌 너무 너래. 눈빛 짜릿하면 머릿속에 parade. Party, party. 듣던 마음 책임지길 바래. We are sweet and sour than a period. 좋아합니다.
좋습니다. 그리고 이번 퍼포먼스 중에 레몬을 짜는 춤이 있는데요.
오.
어, 네. 안 그래도 레몬을 딱 짜는 포인트 안무가 있는데, 유진씨, 저희가 엠씨 보면서 호흡 좀 맞춰봤잖아요.
맞습니다.
저희 호흡 한번 보여드릴까요?
네, 저희 완벽한 호흡 보여드리겠습니다. 뮤직 스타트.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더위를 설렘으로 바꿔줄 에이티즈의 무대 전에
네, 강렬한 욕망으로 물들인 엔하이픈.
네. 그리고 함께라서 더욱, 단, 더, 더욱 단단해지는 이치의 무대까지 이어지고요.
실시간 투표가 곧 종료될 예정이니까 투표를 서둘러 주세요.
그럼 다 같이 뮤직
스타트!